자, 우리가 신뢰 구간이라는 거는 이거잖아, 그치?
네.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거는 여기서 여기 뺀 게 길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 빼면 얘 날라가고 날라가고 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서 2K 루트 n분의 시그마.
2K. 시간. 아,
얘가 신뢰 구간의 길이야, 길이. 오케이? 외워둬. 2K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이제 바로 갈 거야, 이제 내가 신뢰 구간의 길이가. 자, 신뢰 구간의 길이가 2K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얘가 1 이하가 돼야 되는 거야.
1이다.
근데 K는 95%일 때 거기 뭐라고 돼 있어? 1. 얼마로 계산한대?
96.
1.96으로 계산한대?
네.
자, 그러니까 2 곱하기 1.96. 그 다음에 n은 안 나와 있고 루트 n분의 시그마는 6.9 이렇게 된 거잖아.
6.
그치? 양변에 루트 n을 곱하면 여기 없어지고 여기에 루트 n 이렇게 올라왔겠다. 그치?
네.
그다음에 제곱을 해줘야 돼. 이거 계산해서 제곱해줘야 돼.
아,
My God.
Oh my god. 자, 한번 해보자. 이게 시험에 나왔다고 하면 어떻게, 그치? 자, 1.96 우선 곱하기 얼마? 2 하면 얼마야? 2, 6, 12, 2, 9, 18, 19, 1은 2, 3, 3.92야, 그치? 3.92에다가 6.9를 곱하면 곱하기 6.9 이렇게 92, 18, 99, 81, 2, 93, 27, 35 이렇게 되는 거고, 62, 12, 69, 54, 55, 63, 18, 23 이렇게 8, 4, 0, 7, 2.
와. 24. 하나, 4, 0, 2, 3개.
소수점은 지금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셋. 27.048. 자, 루트 n은 27.048이고 n은 27.048을 제곱.
아, 제곱? Oh my god.
이어.
시간 어려운가? 계산기 쓸 거야.
이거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말도 안 돼. 나와, 이렇게?
근데 아마 선생님들이 해보고서 계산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 걸로 낼 거야. 왜냐면 선생님들도 미리 풀어보잖아, 낼 때. 그렇게 하고서 계산이 복잡하면 주어진 시간이 못 푸니까 이왕이면 계산 깔끔한 걸로 고쳐서 낸다고. 이거는 그냥 이거 핸드폰 할까?
응.
자, 핸드폰 빨리 해봐. 아이씨.
어딨어?
계산기가 내가 빨리 가겠어.
얼마야?
해봐.
27.048 곱하기 27.048.
048. 와우. 731 594 304.
뭐냐?
그러니까 7
7, 4.
그러면 아, 731.594304.
594 하여튼간 이렇게 된 거지?
304.
자, 그러면 n은 이거 이상해야 되니까 얼마야?
732.
732.
732.
오.
이렇게 이해됐어? 자, 그래서 답은 732야, 최소값이.
음.
오케이? 자, 그러면 너희들은 651번 한번 해봐.
4.